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3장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에 모세의 반응은 즉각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그 대신에 미온적이거나 신중하거나 부정적인 그런 반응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자신은 출애굽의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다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백성들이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은 말을 할 줄 모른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러 가지 기적들과 표적들을 가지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로 백성들이 믿지 않을 것이라는 모세의 답변에 대한 하나님의 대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표적들을 제시해 줍니다. 첫째는 지팡이 기적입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다음은 문둥병의 기적입니다. 문둥병이 걸렸다가 나았다가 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믿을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세 번째 기적은 이 두 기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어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이런 것들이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믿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자신이 무자격자임을 주장합니다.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합니다. 나는 말이 느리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모세가 하는 말을 직접 듣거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장에서는 내가 무엇이라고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4장에서는 백성들이 내 말을 안 믿을 겁니다. 이제는 자신이 자격이나 실력이 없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하는 말을 보면 나, 하나님, 백성, 또 나라는 큰 카테고리로 또 논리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을 못한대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도록 하겠다 라고 말씀했을 때에 모세가 얼마나 따박따박 질문을 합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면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야 합니까? 노인인 자신이 무슨 힘이나 권위가 있어서 바로에게 갈 수 있겠는가? 누가 나를 알아주겠는가? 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바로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내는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도 모세는 계속 질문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라고 말할 때에 그들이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면 내가 무엇이라고 답해야 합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따박따박 한마디 한마디 여쭙고 문제를 제기하고 안 갈 이유, 못 갈 이유를 계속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3장에서는 모세의 질문에 대해서 이해시키고 설득했습니다. 3장에서 모세 자신은 설득을 당했지만 4장에 와서는 이제 백성들이 안 믿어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팡이와 문둥병과 물이 피가 되는 그런 기적과 표적을 주셨습니다. 그렇게까지 해놓고 이제 와서 난 말을 못합니다. 말할 줄을 모릅니다. 3장 4장에서 지금까지 하나님께 따박따박 답하고 질문하고 하는 것은 다 무엇이란 말입니까? 자기 할 말 다 해놓고 말할 줄 모른다고 하는 이 모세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세는 무슨 마음으로 이러는 걸까요? 혹시 젊은 시절 40년 전 민족 독립운동을 할 때에 실패했기 때문에, 동족의 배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침묵하셨던 것 때문에 모세가 이렇게 나오는 걸까요? 내 때에는 가만히 계시다가 이 늙음하게 나를 찾아오신 것이 서운했을까요? 하나님께서 3장 4장에서 따박따박 나에게 말대꾸도 다 하고 질문도 다 하고 그러더니 말을 못한다고 딱밤을 한 대 탁 때려주든지 너 아니면 사람이 없는 줄 아냐? 그러실 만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대답해 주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자, 가거라. 내가 말할 때 내가 너를 도와 네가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냥 뭉개고 있습니다. 주여, 제발 다른 사람을 보내소서. 지금까지 묻고 답하고 하나님께 따지고 따박따박 이거 아니다 저거 아니다 했던 이 모세가 끝에 와서는 제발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노하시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형 아론을 소개합니다. 젊은 시절까지 보았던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형 아론 살아있을까? 가족들, 그 형은 말을 잘한다라는 것을 하나님도 아시고 모세도 아십니다. 형 아론이 모세를 만나려고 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아론 형이 모세의 대변인도 하고 아론이 모세의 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제서야 모세는 애굽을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설득시키고 이해시키고 뭐 아쉬운 것이 있는 뜻이 말이죠. 모세가 생떼를 쓴다고 해야 합니까? 고집을 피운다고 해야 합니까? 핑계와 이유를 댄다고 해야 합니까? 하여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찾지 않고 이 모세를 이해시키고 마치 삼고초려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훌륭한 사람이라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뭐가 아쉬워서 이르는 것일까요? 실패하고 좌절했을 모세, 스스로 잊은 자로 살아갔을 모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의지를 다해서 모세를 찾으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 은근과 끈기로 이런 모세를 돌려 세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감지덕지 해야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노? 이 촌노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대하시지 않습니다. 모세는 제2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왕궁에서 광야로, 광야에서 다시 왕궁으로, 그리고 다시 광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고 백성을 구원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사용하십니다. 비록 모세는 자신은 아니라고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모세를 불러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도 구원하시고 모세 한 사람도 부르십니다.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부르실 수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무슨 일로 부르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돌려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